이 만성염증은 그냥 오래된 염증이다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몸 전체 조직들에 누적된 그런 손상의 총합이거든요. 그런 손상이 누적되다가 한계치를 넘었을 때 우리 관절이 아파서 못 움직이게 되고 허리 못 굽히고 목 안 돌아가고 뭐 피부가 뒤집어진다든가 그런 증상들이 쭉 생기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관절과 만성염증티비의 오창훈 한의사입니다. 오늘날 여러가지 만성염증성 질환들이 참 많아요. 그 중에 한 번쯤 보셨을 게 아토피 같은 거죠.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도 역시 만성염증 질환으로 보고 치료하는 게 참 좋아요. 어, 퇴행성 관절염은 연골이 닳아서 아픈 거라던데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그 말도 맞는데 아직 수술할 단계가 아니라면 이 닳아버린 연골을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염증을 치료하는 게 퇴행성 관절염 치료에 효과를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수술할 단계가 아니라면 염증 치료하는 게 맞다. 그럼 내가 만성염증 때문에 아픈 건지 확인하는 체크리스트들이 있는데 오늘 그 증상들 쭉 확인할 거예요. 총 열아홉 가지 질문을 드릴 텐데 제가 하나하나 읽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해당되는 증상을 개수를 세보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열 개 이상이 된다면 바로 만성염증 때문에 여러분의 관절이 아픈 거예요. 그럼 바로 증상 확인해 보죠. 먼저 내 신체 컨디션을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푹 잤는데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 두 번째, 치주염이 있다. 세 번째, 가끔 배가 아프다. 네 번째, 피부에 트러블이 종종 있다. 다섯 번째, 쉽게 기분이 가라앉곤 한다. 자, 그리고 생활 습관에 대한 여섯 가지 체크해 볼게요. 첫 번째, 걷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혹은 걷지 못한다도 해당됩니다. 두 번째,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 세 번째, 흡연을 한다. 네 번째, 변비나 설사가 자주 있다. 다섯 번째, 쉽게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를 잘 받는다. 그리고 여섯 번째, 양치질은 칫솔로만 하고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하지 않는다. 그리고 세 번째 파트는 식생활이에요. 첫 번째, 생선보다 고기를 좋아하고 반찬이 육류일 때가 많다. 두 번째, 단 것을 좋아하고 간식을 꼭 챙겨 먹는다. 세 번째, 튀김, 볶음 음식, 그리고 패스트푸드나 과자류 등을 자주 먹는다. 네 번째, 채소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가 검사 같은 거 했을 때 볼 수 있는 검사 수치들 네 가지를 볼게요. 첫 번째, 스무 살 이후로 체중이 십 퍼센트 이상 늘었다. 두 번째, 혈당치가 기준 범위보다 높은 편이다. 세 번째, 콜레스테롤 수치가 기준 범위보다 높다. 네 번째, 씨알피 수치가 기준 범위보다 높다. 오늘 보신 만성염증 체크리스트는 일본 동경대 의대의 내과 교수님이 쓰신 책에 들어있는 내용인데 발췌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렸어요. 물론 이외에도 만성염증 증상들은 무척 다양하죠. 저희 한의원에서 예진할 때 쓰는 그 질문지들, 그리고 제가 진찰할 때 하는 체크하는 내용들 훨씬 더 많이 있어요.
하지만 가장 최소한 만성염증이 앞으로 누적되고 있고 누적되기 쉬운 그런 증상들 모아서 만들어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오늘 증상 중에 열 가지 이상에 해당되는 분들은 그 조금씩 바꿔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만성염증 증상들을 해결하는 방법들은 다음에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나온 것과 반대로 하면 돼요. 그런데 몇 가지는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게 있어요. 그 점들 오늘 체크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치주염이에요. 치주염을 앓는 분들이 심장혈관계통의 질환들이 없는 분들보다 두 배 이상 걸릴 확률이 높더라, 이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는데, 그렇다고 치주염만 없애면 낫는다, 그건 아니에요. 이미 여러 가지 염증 질환들, 무슨 무슨 염, 이걸 오랫동안 갖고 있었다면 이미 만성염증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쉽게 기분이 가라앉는지 확인한 질문이 있었는데, 정상적인 사람도 기분이 좀 가라앉을 수 있잖아요. 그런 때가 있고 항상 이렇게 텐션 높게 지낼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평소 같으면 별일 아니었는데 내가 자꾸 기분이 다운되는지 그걸 묻는 거고요. 이걸 반대로 하겠다고 일부러 기분 좋은 척 이렇게 애쓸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렇게 척을 하다 보면은 더 빨리 소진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기쁜 척 하는 건 아니에요. 긍정적으로 생각하겠다? 그건 좀 다릅니다. 자, 세 번째는 체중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체중이 십 킬로그램 이상 늘었을 때라고 했는데 저는 이걸 십 퍼센트로 바꿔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체중이 늘면 만성염증이 있는 것이라고 보는 건데, 이십 대가 아니고서야 중년 이후부터는 젊을 때 하던 방식으로 먹지 않고 열심히 운동해서 소진하는 그런 방식의 다이어트는 오히려 만성염증을 조장합니다. 그리고 이미 굶어도 빠지지 않을 정도가 됐다면 만성염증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 방법들 말고 다른 질문에 있었죠. 튀김, 과자, 뭐 볶은 거, 막 달달한 빵들, 콜라 이런 걸 줄이는 거지 굶는 다이어트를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조심해 주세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마지막 질문에 있었던 씨알피입니다. 이 씨알피는 C반응성 단백질이라는 걸 줄여서 만든 말인데 혈액검사에서 체크하고 있어요. 근데 만성염증을 나타내는 지표로 알려져 있는데 이건 지표일 뿐이지 이 씨알피가 없다고 씨알피가 정상이라고 만성염증이 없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종합적으로 전체적으로 이 질문들 최소한 이 정도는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 거죠. 오늘은 나도 만성염증인지 확인하는 그 체크리스트를 쭉 보았어요. 엄밀히는 이외에도 만성염증 증상들은 무궁무진합니다. 그런 증상들을 묶어서 무슨 무슨 증후군 이렇게 이름 붙이곤 하는 게 현실인데요. 뭔가 만성염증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그냥 오래된 염증인 게 아니에요. 만성염증은 내 몸에 조직에 누적된 그 손상들의 총합입니다. 그래서 그게 임계치를 넘어가게 되면 어, 관절이 아파가지고 못 움직이게 되고 허리 못 굽히고 목 안 돌아가고 혹은 이제 피부 같은데 막 뒤집어서 두드러기 알러지들 생기는 거예요. 이건 만성염증 때문에 조직들의 기능이 저하되는 거죠. 이런 기능 저하들 하나하나가 모두 만성염증 증상들인데, 오늘 말씀드린 건 이런 증상들 있을 때 혹은 있기 전부터 나도 만성염증에 노출돼 있는지 쌓여가고 있는지 확인하는 그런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린 거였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만성염증 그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게 필요하겠죠. 그런 내용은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기존에도 만성염증에 대한 알려드린 영상이 있었으니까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염증으로부터 건강해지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